세상의 지식은 하루가 다르게 <clears throat> 변하고 발전하는데 이런 시대에 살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환호하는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나는 어떤 사람인가? 세상에 얼마나 살기 좋아지나. 그러니까 좀 더 이런 시대에 <clears throat> 오래 살아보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는데, 그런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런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게 관건이잖아요. 사람마다 형편과 처지는 다르겠지만은 <clears throat> 시대는 바뀌지 않아요. 어떤 시대든. 그래서 세상은 누가 살기 좋아하느냐? 거짓말 잘하는 사람, 남의 거 탈취하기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살기가 좋은 세상이. 세상 끝에는 그리스도인들은 살기가 극히 어렵다. 종말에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오래 견디겠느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죠. 크게는 성령 받은 사람, 온전한 사람이 하나가 있고, 또 한 사람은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 있고, 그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 호흡이 들어간 사람, 그러나 온전하지 못해진 사람, 한 사람은 책망을 받고 회개해서 성령 받은 사람, 온전해진 사람. 성경은 <clears throat> 이 두 종류의 사람을 이제 설명해주고 있는데, 이 두 종류의 사람을 뭐라고 그러느냐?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을 성경은 뭐냐? 미완성됐다. 그래, 미완성. 완성되지 못한 사람이다. 완성되려면 두 가지가 돼야 되잖아요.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숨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하나는 마지막은 하나님의 모습, likeness라 그래서 성령 받아야 완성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불안한 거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소위 중도라는 얘기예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항상 불안합니다. 성경 읽어보면 그러잖아요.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근데 뭐 두려워 말란다고 자기가 두렵지 않습니까? 실제는 두려운데. 그래서 마지막 때에 다니엘에게 천사가 이제 계시하는데 뭐라고 계시하느냐? 그때의 마지막 때입니다. 그때 미카엘이 일어나리니 그랬어요. 미카엘은 하나님의 천군, 군대 대장 미카엘 천사지요. 일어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자손을 위하여 일어서는 위대한 통치자라. 그랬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는 통치자다. 그러니까 성경 보면 우리는 뭐 주여, 주께서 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했는데 <clears throat> 아담이 하나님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는 한 번도 하나님 나타나신 게 없어요. 그때부터는 전부 천사들 손에 의해서 통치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내가 올바로 알아야 혼란스럽지 않지요. 미가엘 천사가 미카엘이 왜 일어나느냐? 이는 내 백성의 자손을 위하여 일어서는 위대한 통치자라 그랬어요. 내 백성의 자손을 위하여, 거룩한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종이란 말입니다. 또 고난의 때가 있으리니 그것은 민족에 생긴 이래로 그때까지 결코 없었던 것이라. 그때 내 백성이 구제될 것이니 곧 그 책에 기록되어 발견될 모든 자들이라 그랬어요. 거룩한 백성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제된다. 그런데 어떤 자가 구제되느냐? 그 책에 기록된 자. 아무나 구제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의 책에 기록된 자만이 구제된다. 이제 그를 구제하기 위해서 누가 일어나느냐? 미가엘이 일어난다. 천사장 미가엘. 그래서 요한계시록 보면 여섯 날개를 가진 천사다. 이 천사는 어디에서 또 나타났습니까? 출애굽할 때 모세에게 나타나서 시내산에서 계명과 성막을 준 천사가 바로 이 불의 천사예요. 그래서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에 가면 지금도 산 봉우리에 그 불로 그을린 검은 바위들이 다 시커멓게 그을린 그런 자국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천사 앞모습은 못 봤어요. 모세가 성경에 기록된 걸 보면 뒷모습을 봤는데 천사의 뒷모습을 봤는데도 모세 얼굴이 얼마나 빛이 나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나타날 때는 모세 얼굴을 빛이 나서 못 보니까 모세 얼굴에 수건을 쓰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나타났다. 성경에 기록됐잖아요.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 하나님 보면 죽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거짓말로 하나님 봤다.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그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써줬다. 그러니까 성경을 안 읽은 사람들은 그 말이 진짜인 줄 알고 속고 있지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불의 천사가 나타나서 써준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어리석은 지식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올바로 판단이 안 되지요. 하나님 말씀을 성령 받고 읽어야 내가 올바로 깨닫는다. 그러면서 그 책에 기록되어 발견될 모든 자들이라 그랬죠. 그래, 생명책에 내가 언제 기록됐느냐는 거예요. 언제 기록됐느냐. 다윗이 말하잖아요. 내가 우리 어머니의 모태에 있을 때에 아주 낮은 곳에, 그런 곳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하셨다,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내 이름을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거짓말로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을 내가 주일을 잘 지켜야 되고 또 무슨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되고 십일조를 많이 해야 되고 올바로 해야 되고 도둑질하지 말아야 되고 감사헌금 구제헌금 많이 해야 되고 이게 거짓말로 계속 성경을 안 읽으니까 속는 거예요. 내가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읽어야 속지 않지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계속해서 그러잖아요. 어린 자녀들아 속지 말라. 형제들아 속지 말라. 속지 말라는 말은 성경 읽으라는 얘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책을 내가 거룩한 백성이면 내가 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안 읽고 남의 얘기만 들으니까 그러니까 혼란에 빠지고 거짓에 빠지고 소위 말해 패가 망신하고 그 사람들이 노리는 건 여러분, 하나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되지 않은 사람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미혹하잖아요. 그럴듯하게. 그러면서 땅에 흙 속에서 잠자는 많은 사람들이 깨어날 것이며, 그랬죠. 마지막 때 부활한다는 거예요. 많은 흙 속에 있는 사람들이 깨어난다. 얼마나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렇죠. 얼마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이 부활하고, 그랬죠. 그게 첫째 부활이에요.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마지막 나팔에 무덤에 있는 자가 먼저 일어난다. 이미 다니엘이 다 예언한 말씀이에요. 얼마는 영원한 생명을 얻겠고 얼마는 수치와 영원한 모욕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얼마는 영원한 생명을 얻지만은 얼마는 수치와 영원한 모욕을 받는다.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악을 행한 자는 멸망에 부활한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천년 왕국이 끝나면, 천년이 찰 때까지 땅속에 묻혀있다가 천년이 끝나면 그가 반드시 부활하는데 어디에 부활하느냐? 백보좌 심판에, 흰보좌 심판에 심판받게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현명한 자들은 창공의 광명처럼 빛날 것이며 많은 사람을 의로 돌이킨 자들은 별들처럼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러나 오 너 다니엘아, 너는 마지막 때까지 그 말씀을 닫고 그 책을 봉하라. 마지막 때까지. 마지막이 언제? 세상 끝날 때까지 봉하라는 거예요. 닫아버리라는 거예요. 왜? 비밀이니까. 아무나 알면 되겠습니까? 알면 안 되지요. 그러면서 그때 많은 사람 이리저리 달릴 것이요 지식이 증가하리라. 언제까지 봉하느냐? 많은 사람들이 이리저리 달린다. 지식이 증가한다. 이거 뭐예요? 지식이 급속도로 발달하니까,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니까.
그럴 때에 이 책이 열려진다는 거예요. 그때까지 닫으라는 거예요. 열지 말고. 그런데 요한계시록 5장 가면 이 봉인된 책을 누가 여느냐? 어린 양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어린 양께서 그 닫혀진 그 봉인된 책을 여는 모습을 사도 요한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이 얼마나 과학이 발달하니까, 지식이 증가하니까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그 살기 좋은 그런 시대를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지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 살기가 힘들다, 어렵다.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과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증가하고 사람들은 빨리 왕래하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그럴 때에 하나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된 사람은 살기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이 세상이 살만한 데가 되지 못한다. 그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때에 다니엘이 묻습니다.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천사가 뭐냐? 네 길을 가라. 이는 그 말씀들이 마지막 때까지 닫혀있고 봉해져 있을 것임이라. 그런데 그 마지막 때에 많은 사람들이 정결케 될 것이며 희게 되고 연단되리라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연단을 통해서 희게 된다. 깨끗하게 된다. 정결하게 된다. 그 연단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연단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깨달아야지요. 연단이 왔을 때 깨달아야 된다. 그러나 악인들은 악하게 행하리라. 여기서 갈리잖아요. 선을 행한 사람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한 사람은 희게 된다. 뭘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그게 7년만 대환란이.
7년 대환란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거룩한 자들이 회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전 3년 반에 회개하고 환란에서 나온 자들이, 흰옷 입은 무리들이 계시록 7장에 보니까 셀 수 없이 많다. 성령 받지 못하고 뭐 갈 바를 알지 못하지요. 이 얘기 들으면 이렇고 저 얘기 들으면 저렇고 이게 뭐가 진짜인지 모르니까 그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요한계시록에서 뭐라고 그랬냐? 죽어가는 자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죽어가는 자들에게 힘을 돋우어주라. 바른 길을 가르쳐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올바로 깨달아야 된다. 그러면서 악한 자들 중 아무도 깨닫지 못할 것이나 현명한 자들은 깨달으리라. 악한 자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현명한 자들은 깨달으리라. 그랬어요. 현명한 자, 지혜로운 자, 주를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 말씀 앞에 온유하고 겸손한 자는 깨닫는다는 거죠. 날마다 드린 희생제가 폐지되고 <clears throat> 멸망하는 가증한 것이 세워질 때부터 1290일이 될 것이니라. 그랬어요. 날마다 드리는 제사가 뭐예요? 제3성전. 자, 올바로 잘 하셔야 돼요. 제3성전을 적어놓고 다니엘서에서는 1290일이라 그랬는데 3년 반하면 1260일이야지. 그러니까 30일이 또 더해진 거예요. 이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택한 자들을 위해서 그날이 감한다. 전 3년 반에 감한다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요한계시록 와서도 42달 동안 1260일로 <clears throat> 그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계시록 10장에서 보면 다시 예언하리라 그랬어요. 다니엘은 분명히 전 3년 반을 1290일이라고 그랬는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그날을 감한다는 거예요. 왜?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는 감아야 된다는 거예요. 전 3년 반을 30일 한 달을 감해서 1260일 동안 누가 두 증인이 두 증인이 복음을 전한다. 그때는 아무도 이 두 증인을 건드릴 사람이 없어요. 왜? 이 두 증인의 입에서 날카로운 불이 막 나오기 때문에, 성령의 칼 하나님 말씀이 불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 두 증인을 해치려고 하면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의 칼로 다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얼마 동안? 전 3년 반 동안. 이 놀라운 사건이에요, 여러분. 그래, 아무나 되는 게 아니죠. 그리고 나서 기다려서 1335일에 이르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1335일. 그러면 1260일에서 얼마 더 합니까? 두 달 반이 돼요. 두 달 반. 75일이니까. 그러니까 후 3년 반도 75일을 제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택한 자를 위해서 그날을 감한다. 그래서 계시록 가보면 그래서 전 3년 반, 후 3년 반으로 그래서 7년이 맞춰지는 거예요. 다니엘에서는 아니죠. 다니엘에서는 전 3년 반에서 한 달이 더해지고 후 3년 반에서 두 달 반이 더해지니까 전체를 보면 7년하고 석 달 반이 더하는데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택한 자들을 위해서 그날을 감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빠진 것이 없어요. 성경을 자세히 읽어봐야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설명하느냐. 그러나 형제들아, 그날 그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에게 쓸 필요가 없으니 그래. 주님이 재림하는 그때에 대해서는 너한테 따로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라는 것을 너희 자신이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이라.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와. 누구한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 노아 때와 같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세상에 살기 좋다, 안전하다, 편안하다, 그 사람들한테. 바울이 확실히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말할 때에 아이벤 여인에게 진통이 오듯 갑작스런 멸망이 그들에게 임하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갑작스러운 멸망은 그들에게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근데 밤에 도둑같이 온다 그랬으니까 그 성경을 안 읽으니까 그런 말에 넘어가 미혹되는 거예요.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니 그날이 너희를 도둑같이 덮치지 못하리라. 확실히 못 박았잖아요. 절대 도둑같이 덮치지 못합니다. 왜? 빛에 거하기 때문에. 너희는 모두 빛의 자녀들이며 낮의 자녀들이라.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있어 정신을 차리자. 이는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우리는 낮에 속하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노를 받도록 정해놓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셨기 때문이라. 이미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어요. 이런 마지막 때에 내가 어둠에 있지 않고 빛의 자녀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2000년 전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내 죄를 사시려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단 말이에요. 그 약속이거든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지식이 발달해가지고 보세요. 각 나라마다 신종 무기를 얼마나 많이 만들어. 요즘은 무슨 로켓뿐 아니라 이제 레이저 무기까지, 레이저로 빛으로 쏴가지고 얼마나 빛의 속도가 얼마나 빨라요, 여러분. 이게 최신 무기 이런 것들을 계속 만들어내니까 불안한 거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창조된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다 예언되어 있어요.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뭐 하려고? 불로 태우시려고 사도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이걸 간직해 놓았느냐? 지금 남은 것들은 왜 간직해 놨느냐? 세상을 불로 멸망시키려고 간직해 놨다는 거예요. 그걸 알면 혼돈하지 말아야지. 두려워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보호받고 있다. 확신을 가져야 돼. 이게 계시록 9장에서도 그랬잖아요. 다섯째 나팔 불 때 보니까 깊은 구렁에서 연기 같은 게 올라오는데 그때 보니까 메뚜기들이 올라오더라. 악한 갉아먹는 자 메뚜기들이 올라오는데 그들이 뭘 가졌느냐? 전갈이 쏘는 그 아픈 그건 독화살을 가졌다.
그러니까 환란 때 여러분 천상여마한테 얼마나 엄청난 시련이 있겠어요. 근데 분명히 명령했어요. 이마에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인장받은 자, 성령으로 인친 자는 가까이 하지 말라. 하나님 명령해 놓으셨거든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런 말씀들이 나를 위로하고 또 나로 하여금 다시 한번 굳게 서게 하고 흔들리지 않게 한다는 이런 사실을 올바로 깨닫는다면 세상이 아무리 두려워도 또 과학이 발달해서 여러 가지 신종 무기가 엄청난 무기가 준비되고 전쟁이 일어나도 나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 약속하셨잖아요. 선을 행한 자는 반드시 영생에 부활한다. 부활이 있는데 뭐 걱정해. 근데 이걸 믿지 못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오셔서 약속하셨는데 이걸 믿지 못하니까 항상 두려운 거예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일과를 시작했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란 확실한 믿음이 있다면 그게 아무나 되나요? 성령 받은 사람이 그러지. 그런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그 사람이 세상을 즐깁니까? 아니지요. 날마다 자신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깨끗하게 하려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부지런히 전하고 또 부지런히 듣고 자신을 자꾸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 비밀을 모르는 사람은 지멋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형제들하고 유대인들이 뭐라고 그러면 히브리인들이 사울아 너는 세상을 살 자격이 없다. 그러면 계속 핍박이 오는 거죠. 핍박이 온다고 여러분 바울이 금방 살 자격이 없다고 죽습니까? 자기들이 금식하고 머리 깎고 사울을 죽이지 않으면 밥을 먹지 않겠다고 그렇게 악을 쓰지만 그거 됩니까? 안 되지요. 안 되는 거예요. 사울이 그러잖아요. 바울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변화되고 나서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육신을 떠나서 이 장막집을 떠나서 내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이 훨씬 좋다. 그렇지만은 너희들을 위해서는 내가 좀 더 있어야 된다. 왜? 아직도 장성하지 못했으니까.
이런 바울의 아름답고 거룩한 마음을 기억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세상을 더 사는 것은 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죽어가는 자들에게 힘을 돋워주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연장시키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고 두려움이 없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복된 삶을 살아갈 때 날마다 승리의 기쁨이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